방송인 진재영이 오랜만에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제주도 생활에 대해 공개했다. 이천십 년 프로골퍼 진정식과 결혼해 현재 제주도에서 생활 중인 진재영은 십오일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이에서 이천구 년 에스비에스 골드미스가 간다 이후 오랜만에 방송에 출연한다이라며 은퇴를 한 건 아니고 제주도에서 살고 있을 뿐이라고 웃음을 지었다. 이천십칠 년부터 제주도에서 거주 중인 진재영은 집에 다 있어서 집 밖을 잘 나가지 않는다라며 서울에 있을 때는 종종 다퉜는데 제주도에 오니까 별로 다투지 않는다. 다투도 갈 곳도 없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. 귤밭, 풀장 등 웬만한 것들이 전부 다 구비돼 있는 진재영의 자택. 진재영은 마트도 병원도 다 멀다. 저희 집은 관광지 쪽이 아니라 어디 한번 가려면 차 타고 삼십 분 이상 나가야 한다라며 그래서 남편이 제 머리도 직접 잘라주고 염색도 해준다고 밝혔다. 이어 진재영은 저희 어머니가 미용실을 삼십 년간 하셨는데 본 게 있어서인지 남편이 색종이 가위로도 잘 잘라준다라며 우리는 야식도 시켜 먹지 못한다. 야식은 그냥 티비로만 보는 것이라고 강조했다. 남편과의 첫 만남에 대해서는 골프 강사와 수강생으로 만났다. 제가 원래 뭐 하나를 하면 열심히 하는데 골프도 손이 다 까질 정도로 열심히 배웠다라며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났다고 뒷이야기를 전하기도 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씨에프아이비로 데뷔한 진재영은 드라마 파파, 레디고, 황태자의 첫사랑 등에 출연했다.